네, 더산삼 16주년 기념 대축제를 벌이는데요. 더산삼 진입니다. 앰플병 한 병당 진세노사이드 17ml를 함유하고 있는데요. 더산삼 전용 링크에서 2+2+1입니다. 링크, 링크, 링크. 전화, 전화, 전화. 떠도는 여러분의 고견을 떴습니다. 오늘 떠평은요, 한미일보의 사설이 떠돌고 있는데요. 요즘 한미일보 활약이 대단합니다. 사설이 제목이 통제의 진화와 쓰촨 사태, 우리는 question mark입니다. 부제목 보니까요. 공산당의 통제 철학, 닮아가는 민주당, 장위의 분노, 체제의 오만이 부른 비극, 권력의 침묵 강요, 한국은 면역 있는가? 입니다. 편집자 주로 해설을 달았는데요. 2025년 8월 중국 쓰촨성 장위에서 수백 명의 시민들이 시청 앞으로 몰려들었다. 사건의 발단은 14살 소녀가 또래들에게 집단 폭행을 당한 일이었다. 그러나 분노의 본질은 그 뒤에 있었다. 가해자들에게 면죄부를 준 당국, 시위를 진압한 공안, 검색어를 삭제한 검열 체제. 지금 한국 사회가 닮아가는 모습은 과연 이들과 얼마나 다른가? 민주주의는 멀리 있는 것이 아니다. 진실을 말할 수 있는 자유, 분노할 수 있는 권리가 있는가? 그것이 바로 민주주의의 온도계다. 이렇게 편집자 줄을 달았고요. 사설에 이어집니다. 중국 공산당은 언제나 옳다. 이 문장은 선전구호 그 이상이다. 오류를 인정하지 않는 권위주의, 비판을 억누르는 통제정치의 핵심 철학이다. 잘못은 외부의 탓이고 문제 제기는 반체제로 간주된다. 그렇게 정당성과 책임이 동시에 사라진 자리에 남는 것은 오직 복종이다. 놀랍게도 지금의 대한민국 여당 더불어민주당은 이 철학에 점점 가까워지고 있다. 비판은 극우로, 의혹 제기는 가짜뉴스로 몰린다. 언론은 압박당하고 사법 절차는 멈춰선다. 선거를 의심하는 것은 범죄라는 식의 공세는 공산당의 논리와 얼마나 다른가. 우리는 옳다는 구호주에 숨어 권력은 견제받지 않는 방향으로 진화하고 있다. 이 길의 끝은 어디인가? 그 힌트는 지난주 중국 쓰촨성의 장위 사태에서 드러났다. 7월 중순 한 14살 소녀가 또래들에게 폭행당하는 장면이 촬영됐고 이 영상은 SNS에 퍼졌다. 그러나 당국은 가해자에게 단순 교정 처분만 내렸다. 사건을 덮으려는 태도에 시민들의 분노는 폭발했다. 피해자 부모가 무릎 꿇고 울부짖는 장면은 장위 시민의 심장을 움직였고 시청 앞에는 수백 명이 모여들었다. 하지만 그들의 외침은 오래가지 못했다. 공안은 강제 해산에 나섰고 영상 촬영자는 체포됐다. SNS 계정은 정지되고 장위 사건 관련 검색어는 모두 삭제됐다. 항상 옳은 정부가 어떤 방식으로 진실을 지우는지를 우리는 또다시 목격했다. 더불어민주당은 이 사태를 남의 일처럼 여겨서는 안 된다. 국민의 비판을 탄압하고 선거 의혹을 봉쇄하며 사법을 통제하려는 모든 시도는 결국 장위로 가는 길이다. 국민은 언제나 처음에는 침묵하지만 어느 순간 폭발한다. 중국처럼 물리적으로 막을 수 있는 사회가 아니라면 더 큰 반작용이 올 수도 있다. 지금 필요한 것은 복종이 아니라 질문이다. 권력은 틀릴 수 있다. 제도가 실패할 수도 있다. 그런 상황에서 민주주의는 스스로의 실수와 한계를 들여다볼 수 있는 용기에서 출발한다. 하지만 지금 이 정권은 그 반대다. 모든 실패는 국민 탓, 언론 탓, 전 정권 탓이다. 우리는 항상 옳다는 착각이야말로 가장 위험한 오류다. 장위의 거리에서 무릎 꿇는 어머니의 울음은 대한민국의 거울일 수 있다. 더 늦기 전에 우리는 물어야 한다. 지금의 통제는 어디로 진화하는가? 우리는 정말 자유로운가? 자, 이런 사설인데요. 중국 스촨성의 그 사건을 빗대서 지금 우리가 그런 상황에 비슷하다 이렇게 꼬집는 사설인데요. 아, 뼈 아프네요. 중국은 공산국가고 독재, 일당 독재 국가니까 그렇게 하는 거고, 그렇게 하는 게 자유민주주의 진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인권 문제, 민주주의 문제, 뭐 여러 가지 뭐 구체적으로 표현의 자유 뭐 여러 가지 있죠. 그런데 거기는 공산주의니까 그리고 독재주의니까 그래요. 그럼 거기와 비슷하게 만약에 우리도 한다면 우리도 공산주의, 독재주의라는 거 아닙니까? 근데 우리는 공산주의가 아니잖아요. 자유민주주의 체제에서 이렇게 번영했잖아요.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아니었으면 이렇게 번영했을까요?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아닌 나라가 우리처럼 짧은 시간 내에 이렇게 발전했고 1인당 국민소득이 일본을 능가했습니다. 이런 나라가 없어요. 자유민주주의 체제였기 때문에 이렇게 된 겁니다. 공산주의를 따르는 나라들 보세요. 1인당 국민소득들. 중국이 나라는 크고 중국 국가에는 돈이 많지만 1인당 국민소득 보세요. 형편없어요. 중국, 그다음에 뭐 공산주의 따르는 나라 보세요. 러시아도 1인당 국민소득 어떻게 돼요? 쿠바 보세요. 다 번영한 나라들, 미국, 뭐 영국, 프랑스, 일본, 뭐 그다음에 북유럽의 그 선진 잘 사는 나라들, 싱가포르 뭐 이런 나라들, 대만, 다 자유민주주의 체제예요. 근데 자유민주주의라는 건 앞에 자유가 들어가요. 그 자유는 표현의 자유, 언론의 자유, 분노의 자유, 집회 시위의 자유, 이런 게 자유예요. 그런데 중국처럼 우리 뭐 정부를 비판했다고 해서 탄압을 하고, 전 정권을 탄압을 하고, 언론을 탄압을 하고, 언론을 자기들의 입맛에 맞게 법을 바꾸고, 방통법 그렇게 했잖아요. 그리고 이제는 유튜브도 탄압을 합니다. 중국에서는 그렇죠. 우리가 공산주의냐 이거예요. 그런데 그 공산주의에서도 스촨성에서 집회가 일어났습니다. 물론 강제 해산됐는데 이걸 또 힌트로 우리도 강제 해산하면 된다 이렇게 하면은 큰일 납니다. 압력밥솥 있죠? 압력밥솥에 숨구멍을 열어놔요. 압력된 게 김이 나가게끔. 그거 만약에 틀어 막죠? 터집니다. 탄이 돼요. 압력밥솥이. 공산주의에서도 터졌잖아요. 천안문 사태. 공산주의, 독재주의에서. 자유민주주의 체제에서 압력밥솥 터질까요? 안 터질까요? 미국에서도 터졌잖아요. 뭐 경찰이 흑인들 좀 강압 수사하고 강압 체포하고 그러면 난리 나잖아요. LA 똥. 그 밖에도 폭동 많이 일어났죠. 부정선거에 항거해서 의사당을 점령했죠. 그 자유민주주의가 지금 제일 지구상에서 발달한 나라가 미국이에요. 그 미국에서도 그런 폭동 사태가 일어나고 의사당을 점령하는 사태가 일어나고. 그런데 미국 사람들이 더 흥분 잘할까요? 다혈질일까요? 한국 사람들이 더 흥분 잘하고 다혈. 강압적으로 막는다고 막아지는 게 아니에요. 공산주의는 막아지지. 근데 그 공산주의도 터집니다. 그게 천안문 사태였는데, 그 다음에 홍콩 시위, 그건 공산주의가 되기 직전에 홍콩 시위 한 거고 넘어가는 과도기에 그렇게 한 건데 어마어마했죠, 홍콩도. 그런데 지금의 이 한미일보에서 꼬집은 우리의 현실, 지금 통제는 어디까지 진화했는가, 우리는 정말 자유로운가. <laughs> 근데 이제 일반 국민들은 이렇게 뭐랄까 직감적으로 못 느끼실 수도 있어요. 그러나 이제 시사를 다루는 뭐 기자들이라든가 저희 같은 유튜브라든가, 그다음에 이제 정치인들, 아니면 이제 정치단체에 소속된 사람들은 이 사설에 아주 끔찍이 잘 알. 그리고 이제는 일반인들도 집회에 나온 사람들을 탄압하잖아요. 기독교를 탄압. 그러나 이제 구실은 되죠. 뭐 요래서 그렇다, 요래서 그렇다. 근데 그 구실이라는 게 자유를 억압하는 구실이에요. 자유롭다고 생각하십니까 지금? 자유로운데 우리 목사들을 그렇게 한두 명도 아니고 상징적인 목사들을 압수수색하고, 그 다음에 신의 한수 등 그 유튜브 수수색하고, 그 다음에 그 집회에 나간 사람들, 폭력을 행사한 사람들도 사실 억울한데 거기도 서부지법 애국 청년들 감옥에 있잖아요. 근데 거기서 유튜브 방송했다는 사람들도 조사들 하고 탄압하고, 지금 미국에서 예의주시하고 보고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면서 미국에서 한미일보에서 그것도 보도를 했는데요. 트럼프 대통령이 윤석열 대통령과 통화하고 싶다 하고 어저께 그 뉴스가 한미일보에서 나왔어요. 백악관 관계자한테 들었다는 건데 I'd like to talk to him. 트럼프가 얘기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반도체 관세 100% 맞았어요. 왜 그럴까요? 브라질은 왜 50% 관세 폭탄 때렸을까요? 정선거예요. 그런데 관세 협상 잘했다고? 큰일 날 일입니다. 이제 한치 앞을 모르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한치 앞을 못 봐, 정치인들이. 사업도 한치 앞을 못 보면 사업도 망합니다. 라면 가게를 해. 입지 선점이라든지 아니면 가격정이라든지 아니면 뭐 서비스를 그거를 쩌하게 해도 성공할까 말까요. 그런데 어떤 그 시장의 흐름까지 파악을 해야 돼요. 라면 가게를 해더라도. 근데 한치 앞을 못 보면 그게 망하는 겁니다. 사업도 그런데 나라가 어떻게 한치 앞을 못 봅니까? 한치 한치 요 정도 되죠. 요거를 못 봐, 나라가. 왜냐하면 이거 못 봤잖아요. 큰 소리 빵빵 쳤잖아요. 한미협상 15%로 막은 거 잘 됐다고. 그렇게 와서 홍보하고 국민들을 그냥 들썩이게 해놓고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말이 다 틀리고 다 이상하더니 드디어 못 알아들으니까, 그리고 거짓말하니까 아야 반도체 100% 그냥 아니 100% 때리에 100% 이건 못 알아듣는다 쟤들. 드디어 100% 맞았어요. 그 다음에 뭐가 터질까요? 어떻게 한치 앞을 못 보냐. 그리고 그냥 때려잡는 것만 해요. 윤 대통령, 김건희 여사, 유튜버, 그냥 언론인들, 정치인들, 국힘당 그냥 본인들도 한치 앞을 못 보는 거. 국가의 운영도 한치 앞을 못 봐서 지금 이렇게 100% 관세 쳐맞고 그러지만 본인들의 운명들, 권력이 영원할 것 같죠. 지금 수사하는 경찰들, 점수 따가지고 뭐 승진하고 이러는 것 같죠. 한치 앞을 보는 것 같죠. 그 한치 앞이 어떻게 될까? 그 한치 앞. 지금은 우리는 엄연히 자유민주주의 체제, 자유를 억압한 그 한치 앞. 저도 못 보겠습니다. 저도 모르죠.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쓰촨 사태 남의 일일까요? 우리는 어떨까요?